배우 장희진 씨가 7월 19일자로 MC 김구라 씨와 묘한 기류를 발산했습니다. MBC의 라디오스타의 여배우는 로맨스가 필요해 특집으로 장희진, 최여진, 손여은, 박진주 씨가 게스트로 출연했는데요. 장희진 씨는 김구라 씨만 믿고 나왔다. 뵙고 싶었다라며 김구라에게 호감을 드러내 핑크빛 분위기가 돌았습니다. 장희진 씨는 그 밖에 정구라의 법칙 216회에서 이특 씨와 묘한 기류를 발산한 것으로 보아 그 밖에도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묘한 기류가 자주 도는 이유가 짝사랑 전문 배우이기 때문이라는데, 그래서 연기할 때마다 서러움이 폭발하냐는 질문에 짝사랑 전문 배우가 되면서부터 남자친구가 없다고 대답하여 폭소를 자아냈습니다. 그럼 연기력이 발전한 것도 연애가 끊긴 것 때문이냐는 질문에 장희진 씨는 매니저가 이 얘기하지 말라고 했는데라며 자신은 남자친구에 올인하는 스타일이며 예전에 만났던 남자친구의 의견을 적극 수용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엄청 좋아했으며 그 남자친구의 전 여자친구가 톱스타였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지인 결혼식에서 남자친구가 톱스타에게 눈길을 줘서 울면서 집에 돌아왔다. 언젠가는 이기겠다고 다짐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겼느냐고 묻자 장희진 씨는 이기는 중이라며 재치있게 받아쳤습니다. 이 영상은 19일자 라디오스타 내용을 발췌해서 제작되었습니다.